자, 이천십팔 학년도 사관학교 문제였고요. 자, 나형 이십 번 문제인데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볼게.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육의 최대값과, 자, 여기 잘 보세요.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자, 그럼 일단은 삼차 함수인데 요 에프엑스는 뭐로 시작한다? 엑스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친구고 최대 최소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세요. 어떤 함수값에 대한 최대 최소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상으로 알겠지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문자가 하나 존재하는 거야. 근데 그 문자에 대해서 뭐가 존재하는 거야? 범위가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범위가 뭐 얼마부터 얼마 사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에프육이라는 값 자체가 그 문자에 관한 식이 나올, 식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요 식의 값의 범위가 이 아까 정했던 그 문자의 범위로 정해질 겁니다. 자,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도 있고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싶을 수도 있을 텐데 좀 한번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아마 여러 번 풀어보면은 대부분 다 느낌이 올 거예요. 최대 최소 구하라고 하는 건 문자가 하나만 남겠구나. 그리고 그 한 문자에 대해서 범위가 나오겠구나. 그럼 무조건 우리가 문제에서 최대 최소의 범위가 나오겠구나. 이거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가조건은 우리 많이 봤었죠. 에프이가 영이고 프라임 이가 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축이랑 이에서 접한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접하는지 뭐 이렇게 접하는지 뭐 최고차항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에프엑스는 x 빼기 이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 빼기 k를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현재 이게 에프엑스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데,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보통 그 좀 더 평이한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는 대부분 요게 범위를 주는 게 아니라 특정한 상황을 우리한테 줍니다. 자, 우리가 삼차함수 많이 그려봤으면 알겠지만 삼차함수를 그렸을 때 도함수, 이게 삼차함수라고 했을 때 도함수의 값이 가장 작을 때는 어딘지 알고 있죠. 어딥니까? 변곡점이죠. 사실 근데 그게 어디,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길 때 우리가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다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결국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딱 축에서의 가장 낮은 지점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로 좀 기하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기울기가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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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영 찍고 점점, 점점 감소하다가 가장 깍 하고 내려가다가 점점, 점점 증가해서 영 찍고 점점, 점점, 점점 이제 증가하는, 그게 지금 여기 함수값의 감소와 증가를 결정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선생님 그러면 결국 요거겠네요. 요거. 그래서 대부분의 좀 쉬운 문제들은 지금 요 f'x가 지금 선생님 밑에 그린 것처럼, 아이고, 밑에 그린 것처럼 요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얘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아예 꼭지점에서의 y값이 그냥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넣고 풀면 답이 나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여태까지 거의 다 쉬운 문제들 그랬단 말이야.
네. 그거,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어, 그거 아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풀었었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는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말해보면 엄밀히 말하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거든요. 그죠? 자, 우리가 수학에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삼이 여기 붙어 있는 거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아주 쉬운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자, 어떤 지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대. 항상 모든 실수에서. 그럼 애들이 지엑스의 최소값 얼마니 그러면 뭐라고, 뭐라고 말할까? 어, 근데 아니거든요. 지엑스의 최소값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말해야 돼.
아니, 그러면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이제 그, 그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아는데, 자, 선생님이 이렇게 이차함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써 있는데, 자, 여기가 삼이야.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게 지엑스라고 해봐. 자, 지엑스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맞아, 틀려요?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 반박 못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조금 더 수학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이거 잘 봐봐. 이거 어떻게 읽냐면, 크거나 같다라고 읽거든요. 크거나 할 때 나가 뭐야? 또는 이란 뜻이야. 크다 또는 같다예요.
어,
그러니까 크면서 같다는 게 아니야.
그럼 같을, 같을 때가 최소. 근데 그럼 크는 거에 그 끝이 없는데 어떻게 큰 거야?
그렇지. 그래서 대부분은 같을 때가 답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지금 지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엑스의 그래프를 특정할 수가 없어.
네,
그게 이제 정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지. 근데 이렇게 있어도 괜찮고 이렇게 있어도 괜찮고 이렇게 붙어 있어도 괜찮고 지 마음대로 이 위에서는 아무렇게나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네,
그래서 문제에서는 상황을 딱 하나만 주고 그 상황이 바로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상황임을 추론하게 만들어서 답이 나오게 한다고요. 좀 평이한 문제들은.
네.
근데 요 문제는 그렇지가 않았다니까. 요 문제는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떤 레인지로 범위를 준다고요.
그러니까 그,
이 상황, 이 상황도 있겠지만 이 상황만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딱 붙여놓고 문제를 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예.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음. 그렇게, 어.
근데 어쨌든 최소값은 저거일 때가 아니고.
뭐의 최소?
어,
에프육의 최소?
예.
에프육의 최소는 모르는 거지.
아, 그렇죠.
이건 지금 도함수잖아.
아, 예.
그쵸? 아, 물론 이거 연, 연관관계를 찾을 수도 있겠지.
예.
근데 연관관계를 찾는 것보다 우리는 답 찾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 우리 뭐 수학 연구를 하려고 문제를 푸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러면 결국 이 마이너스 삼이 이 밑에 있어도 되고 붙어 있어도 되고 위에만 없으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에프프라임 엑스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친구보다 모든 실수에서 크거나 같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에프엑스 여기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에프프라임엑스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에프프라임엑스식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삼 엑스 제곱
아, 네.
그 다음에 빼기 이에 사 플러스 케이의 x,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마삼 넘어가면 여기 영 되고 얘는 뭐보다? 칠보다 이렇게 칠 이렇게 해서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모든 실수에서 이게 성립하니까, 자, 이차 함수 모양이잖아요. 이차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아, 예.
크면 발 담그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우고, 자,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 써보면 이 짝수 판별식 쓰면 되겠죠. 칠 플러스 사 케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자, 이렇게 되니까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겁니다. 괜찮죠? 어. 자, 그럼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k 범위 따지자면 k 제곱 빼기 사 케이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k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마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괜찮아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마 일부터 오까지 범위가 나왔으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한 문자가 나와 있으니까 지금 그 문자에 대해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게다가 범위가 가두리 양식이 돼 있으니까 그냥 이제 다 넣기만 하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육 넣게 되면 육, 육 넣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십육 곱하기 육 빼기 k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십육 곱하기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에? 마이너스 십육 k 플러스 구십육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뭘로?
요거 지금 정리한 거예요.
아,
정리한 거. 됐죠? F에 육 정리한 거예요. 그럼 요거 범위 따져보면은 기울기가 음수니까 뭐일 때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최대. 그 다음에 육 넣, 오 넣었을 때가 최소. 그래서 최대값은 백십이, 최소값은 십육 해서 두 개 더하면 백이십팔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 됐죠?